안녕하십니까, 하석용입니다. 채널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을 시작을 합니다. 참 고비가 많았습니다. 위태위태한 상황을 넘어가고 있는, 아직도 넘어가고 있는 중이지요. 그리고 이것이 다 정리가 되려면 언제쯤 될까? 마음이 초조한 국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야권 통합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 야권 통합이라는 걸 두고, 그런데 그 물밑에서 흐르고 있는 가장 무거운 주제 중에 하나, 채널 24K에서 몇 번 다뤘습니다마는 어떤 지역구에 어떤 사람들을 공천을 할 거냐, 이 문제가 참 좀처럼 가닥을 잡지 못합니다. 채널 24K에서는 거기에 대한 이러이러한 좋은 방법이 있지 않느냐라고 수차례에 걸쳐서 제안을 하고 충고를 했습니다마는, 글쎄요, 채널 24K의 목소리가 크지 않은 탓인지 뭐 별 변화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속에서 이렇게 공천을 하면 좋다, 그 얘기는 이제 먼저 말씀드렸던 대로 하는 걸로 그냥 채널 24K의 입장은 그대로 두고, 험지 출마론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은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야권 통합의 대상이 되는 그 범주 속에 들어오는 국회의원 출마 예상자, 그들 중에 중진급이라고 하는 사람들, 세칭 거물이라는 양반들이겠죠. 이분들 보고 이제 험지로 가야 되지 않느냐. 자유한국당의 공관위에서 그런 얘기가 이제 중심적으로 그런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는데, 이 험지 출마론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는 겁니다. 지난 20대 국회 때 이한구라고 하는 당시 새누리당의 공천관리위원장이 공천을 하면서 전부 중진들을 험지로 보내고 뭐 이런 짓을 많이 했죠. 소위 칼을 휘두른다고 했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엄청난 패배를 가져왔던 거지요. 왜 중진들은 꼭 험지로 가야 되느냐? 이런 중진들의 항변에도 일리가 있는 겁니다. 험지로 중진들을 잘못 보내면 두 자리를 모두 잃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적어도 중진들을 험지로 보내면 가장 가능한 변수는 한 자리밖에 못 얻는다, 둘 중에. 두 자리를 다 얻는다는 보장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것이 꼭 그렇게 필수적이고 절대적으로 좋은 방법이냐?
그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요는 신진들에게, 새로 나온 사람들에게 줄만한 자리가 없으니까 어디로 보내야 되는데 그들을 당선시키기에 마땅한 자리가 없으니까 중진들이 닦아놓은 곳 거기를 내놓고 그 사람들 거기서 당선시키도록 하고 당신들은 험한 데 가서 개척해서 능력이 있으니까 좀 해봐라. 그래서 두 자리 얻을 수 있지 않느냐. 최대의 기대치가 이제 그런 얘기인데요. 그렇게 되겠습니까? 중진급이 있어서 그 사람이 나오면 난 찍을 거야. 그 사람 꼭, 그 사람은 참 우리하고 오래 쌓아왔고 그 사람의 덕목도 잘 알고 그러니까 찍을 거야 이랬는데 거기에 생뚱맞게 신인 보내고 그 사람을 갖다가 이제 엉뚱한 데로 보내면 이건 뭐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이런 얘기는 안 나오겠습니까? 황교안 대표가 종로에 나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진영과 진영이 대결하는데 적장과 적장 서로 최고의 지휘부끼리 대결을 해주어야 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전쟁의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황교안이라고 하는 인물은 당연히 이낙연이 선택한 데에서 이낙연이 먼저 선택했으니까 거기서 자웅을 겨뤄줘야 되는 거죠. 총력을 다해서. 그건 피할 수 없는 거죠. 물론 채널 24K에서는 황교안 대표가 이낙연 씨가 정하기 전에 광주로 나가는 게 좋겠다라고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 시점이었으면 광주로 나갔어야 합니다. 그랬으면 이낙연의 선택도 달라졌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을 일사불란하게 배치하는 데 힘을 받았겠죠. 근데 이제 그런 얘기는 할 필요 없습니다. 종로를 그가 선택하는 건 피할 수 없는 일이었다. 좋다. 그러면 왜 나머지 사람들 자기들 거기에서 닦아놓은 데에서 지지받을 만큼 이미 확보하고 있는 쪽에서 그 사람들을 불투명한 곳으로 보내서 얻는 게 뭐냐는 겁니다. 지금 현재 선거전으로 들어가면 그 이전까지의 논리와는 다른 논리가 이 선거판을 지배하게 될 겁니다. 그건 뭡니까? 당선해야 한다는 것 아닙니까? 상대당보다 좀 더 많은 좌석수를 확보해야 된다라는 거 아닙니까? 의원의 좌석수를. 그러면 그 논리에 의해서 냉정하게 이제는 누가 당선 가능한가? 이 원칙만이 남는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정당이 전체적으로 선거전을 할 때에는 우리는 어떤 이념을 가지고 있고 국민들이 상대당이 아니라 우리 당을 선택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는 이러한 이념에 있다. 우리의 이러한 정책 목표에 있다라는 것을 중심으로 해야 하고 그것을 최대한으로 선전하고 설득해야 되는 주제로 해야 되는 게 옳지만, 현장에서의 전투에 있어서는 패전할 장수를 보내서는 안 되는 거지요. 이 냉정한 논리를 잊어버린다면 그건 지휘관이 아닙니다. 전쟁이 실제 전쟁이 일어났다고 치시죠. 저쪽 낙동강을 아주 잘 방어하고 있는 장수가 있어요. 야, 넌 낙동강은 거기는 좀 네가 아니어도 다른 보내면은 그거 방어할 수 있으니까, 너는 낙동강 방어하지 말고 이쪽 대구로 와서, 여기 지금 대구 막 터지게 생겼는데 대구로 와서 막아라. 무조건 그렇게 보내면 그 사람이 대구에 와서도 똑같은 성과를 낼 수 있을까요? 실제 전투에서도? 전쟁이라고 치고. 그렇게 보낼 때에는 그러한 당위성이 있어야 됩니다. 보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거기 가서도 이길 수 있지 않느냐 라는 당위성을 가지고 설득하고 움직여 줘야 그것이 합리적인 배치가 되는 거 아니야. 장수의 배치가 되는 거 아니겠느냐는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당신 중진이잖아. 또 벌써 세 번, 네 번씩, 다섯 번씩 했으니까 이제 떨어져도, 거기 가서 떨어져도 뭐 그만이잖아. 할 만큼 했어요. 이런 논리가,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식으로 돌멩이 마음대로 장기판에 졸 쓰듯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결코 전체적인 승리를 가져오는 아이디어라고 볼 수 없겠죠. 지난번 선거에서의 새누리당의 공천 전략 같은 그런 어리석은 우를 범하지 않기를 빕니다. 지금 이제 김무성 씨가 뭐 나 광주에 나간다, 여수에 나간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분위기 잡는 이야기 속에는 또 다른 어떤 정치적 계산이 있다든지 뭐 이런 물밑에 흐르는 얘기들이 많지요. 그리고 중진들을 이렇게 이렇게 배치하려고 하는 거에 또 다른 어떤 뭐 음모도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마구 흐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 모든 것을 잠재우는 방법은 무조건적인 졸쓰기가 아니라 합리성을 가지고 설득하고 합리적으로 판단을 하는, 이 판단밖에 나올 수 없다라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공천 전략이 마련되어야 할 것이다. 그런 충고를 드려두고 싶습니다. 이후 대한민국의 명운을 가르게 될 이번 선거에 있어서 어떤 개인이나 집단들의 당리당략, 술수 이런 것들이 밑바닥에서 작동하지 않기를 간절히 빕니다. 오직 합리, 이유 있는, 반드시 그것밖에 답이 없는 그런 길을 찾아가 주기를 야권 통합 세력을 이끄는 지도자들에게 간절히 당부합니다. 감사합니다.